보홀 팡라오에서 본섬 자그나 항구까지 지금 1시간 반 걸려가지고 왔어요. 좀 번화가죠. 까미구인 가는 티켓 사러 왔어요.
Out to Bilong ya.
Ah, ito na sa bilog.
Sir, 6540.
One way?
Yes, this is only for one way. 6540 including driver only.
Ah, 65 kasabot.
Ah, wala kasabot ikaw ra. Why? You practicing? You're schooling Bisaya?
Ah, no, ako stay here pa now.
Ah, you say how long?
Ako 1 year.
1 year. Then you know how to speak Bisaya?
Oh, gamay.
Wow!
Ma, Maybe ticket pila, ticket.
Gamay.
Ticket 766 each.
Ah, maybe nindot seat. Same price, all same price seat, diba?
No, if you have a student, student is
No, no student, no student. More good seat. Nindot seat.
Yes.
Aircon seat.
No.
Wala?
Wala. Just only air.
Only air patay, patay.
Patay.
Only
Igang na, igang.
Then our travel is 4 hours.
Oh.
4 hours.
Aircon seat wala pa.
Wala pa. Kabulo pa ayo. Oh, you're vlogging?
Huh?
You're vlogging? You're
Ako asawa.
You taking video.
어.
비디오.
Oh.
비디오 오케이? Pwede?
It's okay.
Pwede?
I'm beautiful either.
아, beautiful. 그 뭐지 beautiful?
So, what sir? What decision?
어.
You're going to Camiguin with your car?
아, 홀라사까지요?
Okay.
Guwapa.
Thank yes, guwapa beautiful.
어, guwapa. <laughs>
Thank you.
짜장면 냄새 같은 것도 나. 맛있겠다. 야채 봐. 또 다 있어.
이거 하나 사갈까?
바나나 얼만데?
1kg에 얼마다? 찍어보면
망고스틴은 100페소래요, 키로당. 지금 보홀 팡라오보다 좀 더 저렴해요.
16, barato kaayo. 16페소.
16이래요, 바나나. 16페소래, 16페소. 16페소면 얼마지?
400원.
400원밖에 안 해, 이만큼에. 우와. 대박. 이만큼에 400원 정도밖에 안 해요. 진짜 저렴하다. 포도도 맛있어 보여가지고 살려고요. 요만큼. 조금, 이만큼. 이만큼 얼마야?
48페소.
48페소래. 1,000원. 과일 너무 맛있어 보여. <laughs> 바이바이. <laughs> 재래시장 같은 건데 그냥 뭔가 되게 잘 돼 있어요. 되게 깔끔하고 생각보다. 신발이랑 슬리퍼랑 이런 거 되게 많이 팔아. 나 이런 시장 되게 좋아하는데. 바나나 방금 산 건데 달아요, 달아. 맥도날드 와서 햄버거 먹고 갈 거예요. 10페소. 보홀에서 까미구인 가는 배 타러 이제 들어갈 거예요. 터미널로 왔어요. 밖에서 10페소 내고 또 들어와가지고 또 15페소 또 내요.
아, LGO, LGO 비용으로 이게 터미널
들어오는 입구에서 10페소 냈는데 그건 정부에 기부하는 거래요. 그리고 또 안에 들어와서 15페소는 터미널 fee 냈어요. 까미구인 가는 배 타러 가요. 화물선 배예요. 까미구인으로 go go.
자, 지금 저희는 light ferry를 타고, 예, 슈퍼 셔틀을 타고 이제 까미구인으로 갈 겁니다. 이제 큰 배를 타고 가는데 에어컨은 없고요. 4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하네요. 지금 <laughs> 열심히 캐리어를 끌고 지금 배로 가고 있습니다. 2시입니다. 현재 2시고 배가 2시 반에 출발한다고 하고 까미구인 도착하면 6시 반 시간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그 흔한 그런 배 느낌입니다. 예.
장봉도 갈 때 배가
장봉도 같아요. 맞아, 맞아. 그런 느낌이네. 흑산도 갈 때, 아이고.
아니, 흑산도보다는 좀 안 좋아. 흑산도는
그런 것 같은 거, 아, 참. 아이고.
짐은 직접 들고 올라가면 돼요. 올라가!
올라가야지.
<laughs> 직접 짐 들고 올라가자. 조심, 이게 뭐지? <laughs> 나 이런 거 처음 봐. 이거 슬리핑 배야?
뭐야, 이거 슬리핑 배야.
대박. 이게 뭐야? 이거 슬리핑 배인가 봐. 이런 게 다 있어. 신기하다. 누워서 갈 수 있는 배인가 봐요. 나는 앉아서 가는 배인 줄 알았는데. 신기해. 대박. 그냥 누워서 자면서 갈 수 있나 봐요. 여기는 공기가 안 좋아가지고 no fresh래요. <laughs> 그래서 바깥에 아까 야외에 있는 데서 가는 게 좋다고 해가지고 저는 바깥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쎄 무릎 부딪혔어. 아우, 조심해야 돼.
야외 신선한 공기 맡으면서 갈 수 있는 자리 어떠세요?
단돈 18,000원에 거기 그 까미구인까지 4시간 동안 배를 타고 갑니다. 사람이 근데 한 명도 없네요, 오늘.
나 이런 배 처음 봤어.
필리핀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오, 되게 신기하다. 진짜. 좀 오래 가서 이런 배인가? 화물선이라서 이런 배인가?
화물선이어서 오래 가기 때문에.
되게 신기하다. 짐은 밑에 이렇게 보관하고 저기 쇠 올라올 때는 이거 쇠 밟고 올라와야 돼요.
다행히.
이게 생각보다 좀 낡았는데 쿠션감도 괜찮고 여기에 머리에는 베개처럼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누우면 생각보다 되게 편해요. <laughs> 어서와. 슬리핑 배는 처음이죠? <laughs> 앞에는 이렇게 야외석도 있어요. 하하.
현지 친구들이 안에는 공기가 신선하지 않다고 해서 밖이 좋다고 했는데 한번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런 모습입니다. 안에는요, 똑같이 2층 침대입니다. 어우, 좀 답답하네요, 오자마자. 네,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바로 나가고 싶어집니다. 네.
지금 배가 저기 까미구인으로 가고 있는데 오늘 파도가 그렇게 심한 건 아닌 것 같기는 한데 저기 멀리 보이는 섬이 까미구인 섬이에요. 오늘 우리가 가고 있는 섬이에요.
즐거워가?
지금 해가 지고 있는데 아직 멀었어요, 해지려면. 까미구인 섬.
껌껌해졌어. 언제 도착하는 거야?
지금 이제 까미구인 섬에 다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6시 8분이에요, 현재.
껌껌해졌어요. 껌껌해. 완전 껌껌해졌어. 까미구인에 도착했는데 시골이라서 툭툭이가 없고 저기 나가가지고 multicab 같은 거 타야 된대요. 너무 껌껌해. 오토바이는 있는데 저희가 짐이 많아서 안 탈 거예요. 그래서 조금 걸어 나가야 돼요. 도착해가지고 비가 너무 막. 이렇게 이거 봐. 여기 봐봐. 진짜 졸기탱이다. 야옹아. 어? 우리 얘 뭐야? 개냥이 아니야? 이거 봐. 구렁구렁거리고 있어. 아니야, 가지마. 여기 있어. 오징어 튀김이랑 새우튀김 먹어야지. 게 봐, 게. 맛있겠다. 숙소에 들어왔는데 뭐 생각보다 나쁘진 않아요. 한 4만 원 정도. <laughs> 4만 원 정도 방이에요.